한 갓오브워 팬이 그리스와 북유럽 신화가 공존하는 것에 대해 이것이 서로 다른 차원이나 우주로 따로 존재하는 것이냐고 묻자 작가는 하나의 세계 속에 공존한다고 답했습니다. 즉 지구 안에서 벌어지는 이야기라는 것이죠. 근데 한 가지 큰 의문점이 생기는데요. 한 팬은 질문했습니다. 각 신화는 고유의 창조설화가 있고 각 신화의 신들이 자기네들이 우주를 창조했다고 하면 누구의 말이 옳은 건가요? 이에 대해 전작의 디렉터인 코리 발록은
둘 다입니다. 태초의 신들은 모두 각자의 역사를 만들어냈습니다. 그들이 말하는 우주는 자신들이 지배하는 우주를 뜻하는 것이라고 봅니다.
이게 도대체 무슨 소리일까요? 이는 코리 발록의 다른 트윗에서 확실하게 알 수 있는데요.
실제 갓오브워 세계의 지구는 우리의 현실 지구와 동일합니다. 두 세계의 유일한 차이는 각 지리적 지역 내에 해당 지역만의 우주가 존재한다는 점입니다. 이 우주는 그 지역에 사는 사람들의 지배적인 신화와 지역 신앙 체계에서 영감을 받아 형성된 것이죠.
이를 통해 그리스의 지하세계, 북유럽의 헬하임과 발할라 같은 사후세계가 어떻게 독립적으로 구성되는지 이해할 수 있습니다. 각 신화가 그들만의 우주와 차원을 갖고 있다는 뜻입니다. 그래서 서로의 세상에서 일어나는 일들이 다른 신화에 그렇게 큰 영향을 안 끼쳤던 것이죠. 예를 들어 크레토스가 헬리오스를 죽였을 때 태양이 없어진 것이 다른 신화권에 크게 영향이 안 갔던 것처럼요.